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잘 자라던 금전수가 이렇게 잎이 노랗게 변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실수를 공유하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이 개월 전쯤에 분갈이 좀 해주려고 음, 물을 좀 많이 굶겼고요. 또 밑에 줄기를 자른 부위가 너무 많아서 몇 개 됐죠. 한 대여섯 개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을 다 분리해주고 그 자른 부위에 또 세균이 감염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아물도록 꼬독꼬독 해질 때까지 몇 주를 말렸어요. 그 다음에 또 심어줬더니 어, 줄기들이 좀 많이 목말라 하더라고요. 원래도 살짝은 그랬고 안 그런 아이들도 있었지만 몸통이 이렇게 지금은 다시 조금 통통해졌어요. 요 아이들은. 그런데 요거는 조금 그 전부터 분갈이하기 전부터 심하게 좀 물이 고파서 주름이 많이 갔던 아이예요. 그때 영상 찍을 때 살짝 목말라 한다고 했던 이 부위거든요. 요 줄기가. 그랬는데 또 분갈이 해주기 전까지가 너무 목이 말라 했어서 그래도 물 주면은 나중에 좀 살아날까 싶어서 안 자르고 그냥 놔뒀고 잎도 건강했어서 그냥 놔뒀었는데 이렇게 며칠 전부터 잎이 살짝 노래지면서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금전수는 잎이 누렇게 변하면은 원래대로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언젠가는 또 잘라줘야 되기 때문에 좀 누르끼리 해주면 빨리 조치를 하는 게 다른 줄기 있는 아이들을 더 건강하게 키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속상하지만 요거를 좀 제거해주고, 요거는 위에 게 제거하면은 요 밑에 좀 지저분하니까 최대한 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, 너무 밑에까지 하면 흙이 닿으면 또 감염될 수 있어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놓고 보일 듯 말 듯 하면서 물을 줘도 문제 안 되게 요 부위 정도로만 해서 잘라줬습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요. 여기 건강한 줄기는 좀 꼬독꼬독하게 좀 말려서 물꽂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렇게 자른 부위에서 흰 액이 나오죠? 이렇게 일단은 옆에다 두고 여기 부위, 요 부위에 또 그냥 둬도 마르긴 하지만 그때 제가 그거 밀가루를 발라주니까 확실히 더 빨리 꼬독꼬독해지고 잘 말라서 이번에도 요 부위에다가 이렇게 밀가루를 미리 갖고 왔어요. 이렇게 살짝 얹고 살짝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여기 잘 아물더라고요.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줄기가 마르지도 않고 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, 아이고, 이거 이렇게 자른 부위 미워서 다 정리했는데 이게 또 분갈이하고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이걸 또 하나 가운데에다가 떡하니 만들어주네요. 또 속상합니다. 또 어쩔 수 없고요. 이렇게 해서 살짝 최대한 덜 보이게 조금만 덮어주고요. 그래도 또 기특하게 여기 새순이 조그맣게 빼곡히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그 와중에 그래도 요 줄기는 건강해서 이렇게 새순도 내주네요. 요 뒷면에도 잘 안 보이는데 한 줄기 더 나오는데요. 쌍으로 이렇게. 워낙 이게 키가 <laughs> 제가 한번 재봤어요. 도대체 키가 얼마나인가 했더니 일 미터가 조금 넘더라고요. 워낙 키가 크니까 관리하기가 힘들고 <laughs> 그러, 그래서 그렇긴 한데 또 선물 받은 거니까 사랑으로 잘 돌본다고 돌보는데도 이렇게 또 제가 실수했네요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도 너무 물을 많이 굶기지 마시고요. 이렇게 물 줄 때는, 어, 흙 속까지 확인하시고 완전히 다 마르고 이렇게 굴곡이 살짝 생기려고 할 때, 그럴 때 줘야지 너무 많이 굴곡이 이렇게 많이 생겼을 때 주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면서 어, 좀 굴곡이 잘 안 보이네요. 살 많이, 여튼 많이 굶기면 물을 줬을 때도 조금 통통해지는 과정이 오래 걸려요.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실수 좀 안 하시라고 마음 아프지만 공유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먼저보다는 조금 통통해졌어요. 얘 진짜 물을 신경 써서 좀 주었거든요. 근데 이제 분갈이 하고서 물을, 어, 한 이 주 정도? 바로 안 준 거가 더 문제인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목이 말라하는 줄기가 물오름을 못 올려서 더 그랬던 것 같은데요. 다른 아이들은 오히려 도움을 줬어요. 더 빨리 좀 더 통통해졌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가지가 많이지는 않지만 또 새순이 또 나오면서 조금씩 더 풍성해지겠죠. 뭐 그걸 위안을 삼고 이렇게 해서 잘 돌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금전수 잘 또 키워보겠습니다. 다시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